안녕하세요, 한잔입니다. 오늘은 브루독 펑크 IPA입니다. 안주는 스낵 믹스로 하겠습니다. 저는 IPA를 음식이나 디저트류보다는 스낵류와 매치하는 걸 좋아합니다. IPA의 개성을 다른 음식으로 상쇄시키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만약 좀 든든하게 드시고 싶으시다면 crispy하게 조리된 육류나 가벼운 해산물 샐러드도 잘 어울릴 것 같네요. IPA의 서빙 온도는 7.5에서 10도입니다. 향과 맛을 잘 느낄 수 있도록 20분가량 식혔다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IPA들은 파인트나 테쿠, 슈피겔라우 IPA 글라스에 드시면 됩니다. 없으시다면 집에 있는 basic한 잔에 편하게 즐기셔도 맥주를 감상하는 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저는 브루독 테쿠잔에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이름과 감각적인 라벨, 기함할 만한 마케팅과 과감한 제품들로 관심종자를 자처하는 겁없는 brewery 브루독의 베스트셀러 펑크 IPA입니다. 브루독은 스코틀랜드 엘론에서 시작한 양조장인데요. 욱일기 디자인의 맥주를 출시하는 바람에 우리나라에서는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잠시 불매바람이 불기도 했었던 brewery입니다. 이 대담한 brewery는 2007년 24살의 젊고 도전적인 brewer였던 제임스 와트와 마틴 디키가 설립한 양조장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사업의 시작에는 브라켄이라는 이름의 제임스의 반려견도 늘 함께였다고 해요. 그래서 제임스와 마틴과 브라켄, brewer들과 개, 합쳐서 브루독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지게 되죠. 브라켄은 2012년도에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말았지만 이렇게 브루독의 로고 속에서 브루독과 영원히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독을 잃은 브루는 브라켄의 어두운 초콜릿색을 꼭 빼닮은 브라켄 포터를 출시하며 그 빈자리를 기리기도 했고요. 그런데 대체 브루독은 어떻게 영국 맥주계를 초토화시키고 있길래 영국 맥주 꼰대들의 욕을 허구한 날 처먹으며 이단아 취급을 받게 된 걸까요? 그들은 스스로를 이렇게 규명했습니다. Post-punk, apocalyptic, motherfucker of a craft brewery. 포스트펑크와 종말론, craft brewery계의 개자식이라고요. 그리고 이에 맞춰 어찌 보면 좀 이상하고 괴기스러운 또는 논란의 여지가 다분한 파격적인 마케팅과 제품들을 쏟아내죠. 로드킬을 당한 다람쥐나 족제비 같은 작은 동물들을 박제해 맥주 패키지로 사용한 무려 55도의 The End of History라는 맥주를 출시하기도 하고요. craft 맥주계의 혁명이 더 나아가야 한다며 두 창립자의 나체 사진을 국회의사당에 빔으로 쏘기도 했습니다. 영국의 3분의 1 사이즈의 파인트잔 도입을 주장하며 왜소증 장애인을 고용해 시위를 벌이기도 했고요. 윌리엄 왕세손과 케이트 미들턴의 결혼에는 자자손손 번창하라는 의미인지 Royal Virality Performance라는 맥주를 출시했습니다.
이 맥주는 허브 비아그라가 들어가 양조되었는데 심지어 첫 양조 40병은 진짜 비아그라가 들어갔다고 해요. 이건 어차피 비아그라가 들어가 법적으로 판매도 불가했기 때문에 윌리엄 왕세손에게 보내졌다고 하네요. 또 고도수의 맥주를 만들다가 여기저기서 과하다고 욕을 먹자 비웃듯이 1도짜리 맥주를 만들어버리는 멘탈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성소수자를 억압하는 듯한 행보를 보인 푸틴을 보며 Hello my name is Vladimir라는 맥주를 만들어버립니다. 이 맥주는 워홀의 이미지를 차용해 알록달록한 푸틴의 얼굴이 예쁘게 labeling되어 있었죠. 이 두 창립자는 핑크빛의 블라디미르 맥주 한 박스를 러시아에 있는 푸틴에게 배송해버리는 기행을 저지릅니다. 또 브루독은 양조업뿐만 아니라 숙박업에도 욕심을 내서 호텔도 오픈해요. 도그하우스, 캣넬스라는 이름의 호텔들인데요. 이름처럼 반려견과 함께 숙박할 수 있음은 물론이고 곳곳에 브루독의 맥주들을 감상할 수 있는 시설들이 갖춰져 있다고 하네요. 이런 과격한 시도들에도 불구하고 혹은 이런 눈길을 끈 덕인지 브루독은 2021년에는 2,000명이 넘는 직원들이 일할 만큼 규모 있는 양조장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펑크 IPA는 브루독에서 출시한 West Coast IPA로 현재까지도 브루독에서 가장 잘 팔리는 맥주 중 하나고요. 펑크 음악이 한때 대중음악계에 일으켰던 충격과 마찬가지로 이 맥주가 영국 맥주계를 완전히 폭발시켜버렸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름도 펑크 IPA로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브루독의 맥주들 중에서는 그나마 클래식에 가깝고 크게 모난 부분이 없는 탓인지 우리나라에서도 조금은 쉽게 만날 수 있는 브루독 맥주이기도 하고요. 그럼 브루독 맥주들 중에서 그나마 좀 멀쩡하다고 할 수 있는 브루독의 모범생 펑크 IPA를 함께 즐겨보시죠. 병뚜껑에 코를 대자 자몽과 열대과일들의 향긋함이 묻어납니다. 맥주가 따라진 잔에서는 샤인머스켓, 리치나 람부탄과 같은 열대과일의 단향과 자몽, 파인애플과 같은 상큼한 향들이 풍성하게 어우러지네요. 입안에 맥주를 머금을 때 코끝으로 싹 들어오는 다채로운 향들이 정말 멋집니다. 첫 모금에서 혀에 올려진 홉의 씁쓸한 타격감은 그리 강한 편은 아닙니다. IPA를 많이 드셔보신 분들이라면 그리 크다고 느끼지 못할 충격이지만 이 홉의 씁쓸함이 혀를 끝까지 붙잡고 늘어지는 근성은 있네요. 향이 너무 좋은데 지속성이 약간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홉의 끈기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피니시에서 맥이 빠진다는 느낌은 없어요. 싱글 IPA다 보니 IPA 중독자들에게 만족감을 주기엔 조금 부족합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펑크는 싱글이니까 그게 당연한 거고요. 이제 막 IPA를 드시기 시작했는데 이 맥주 스타일이 너무 내 취향이다 싶은 분들에게는 신선한 만족이 될 수 있을 법한 잘 만든 IPA입니다. 비록 파워는 좀 약하지만 포인트를 꽤 잘 잡아 내려치는 느낌입니다. 브루독 출신답게 사춘기 소년과 같은 야생미가 있어요. 호기롭게 다가오는 홉과 그 패기에도 불구하고 약간은 부족한 듯 느껴지는 펀치. 하지만 끝까지 자꾸 떨어지지 않으려 드는 이 근성이 마치 꽤 큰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여물지 않은 소년과 같은 느낌이 있네요.
모르긴 몰라도 IPA 좀 마셔보셨다는 분들도 이 친구가 꽤 괜찮은 IPA라는 데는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시원하게 깔린 sky blue 색상의 라벨과 더불어 맥주의 어린 호쾌함이 속을 확 트이게 해주는 매력이 있네요. 향기로움에 대한 아쉬움은 홉의 근성으로 충분히 커버하는 친구입니다. 마실수록 요놈 봐라 싶은 어르신의 흐뭇함을 미소 짓게 하는 친구이기도 하고요. 어떠셨나요? 전에는 마트에서 흔하게 보이던 친구인데 요즘은 또 그렇지 않아서 많이 아쉬운 맥주입니다. 편의점에서 볼 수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IPA를 좋아하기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또 다른 맥주와 함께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의 맥주 한 잔은 여기까지입니다.